예, 두 번째 밭 듀크입니다. 듀크 3년차. 와, 이거 하루가 다르게 그냥 쭉쭉 올라오네요. 우와. 전지 한 거거든, 이거. 강전정. 이거 전지 했잖아요, 강전정. 근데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, 또 순이. 이게 새순이야, 새순. 꽃은 다 따냈고, 그래서 이제 올해까지는 키우고 내년부터 이제 조금씩 수확하는 거죠. 어이구, 새순 올라온 거 보세요. 강전정 했는데 이렇게 쭉 올라왔네. 이게 블루베리가 무지하게 잘 커요. 1년만 내비둬도. 어휴, 와, 이놈 봐라. 이렇게 올라왔네 벌써. 와, 이거 신촌 올라온 거 봐. 여기 유기물 보강해주고 그러니까 아주 잘 큽니다. 와, 따. 듀크가 잘 크긴 잘 큰다. 저도 듀크는 이제 이것들이 처음인데 저쪽하고. 오, 와, 키 올라온 거 봐. 요게 여기서 여기 전지해 준 거거든. 여기도 전지해 준 거, 여기 강전정 다 올라온 거야, 올해 새로.